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황명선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들 많으십니다. 우리 통계청, 관세청, 조달청, 우리 그 감사 업무와 관련해서 개방형 직위를 하고 계신 데 계십니까?
관세청은
관세청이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조달청,
지금 저희가 개방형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방형 감사관,
외부 위원이 오진 않지만 경쟁을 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방형 감사관. 예, 통계청장님한테 질의하겠습니다. 통계청 공무원의 뇌물수수 비리 사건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이번 달 8일 항소심 결과가 나왔어요. 재판부가 징역 10년, 벌금 4억 9천만 원, 추징금은 2억 4천만 원. 엄청난 거죠.
네.
최근 사례들을 보니까 음주운전 사망사고나 수십 명을 대상으로 수백억 대에서 전세 사기 범위 징역 10년을 선고받았거든요. 재판부가 통계청 공무원의 범죄 행위가 매우 심각하다고 판단한 것이에요. 화면 한번 보시죠. 이게 이번 사건의 범죄 일람표입니다. 아주 오랜 기간 작게는 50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뇌물을 받았어요. 여러 차례 수많은 돈을 받은 것도 충격인데 범행 장소가 더 충격적입니다. 지금 우리가 국정감사를 하고 있는 이 정부 청사에서도 뇌물을 주고받았어요. 수많은 공직자가 근무하는 이곳에서 공무원이 뇌물을 받는 게 말이나 됩니까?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공무원의 발언입니다. 업체가 먼저 뇌물을 준 것도 아니고 공무원이 먼저 뇌물을 요구합니다. 부끄럽습니다. A씨는 이런 수법으로 19년도 8월부터 23년 2월까지 40차례에 걸쳐서 2억 3천만 원 정도의 뇌물을 받았어요. 4년 가까이 상습적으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말이 안 되는 것은 부서가 옮긴 뒤에도 계속해서 뇌물을 요구해요. 통계청 감사를 통해 적발된 것도 아니고 뇌물 준 업체가 더 이상 주기 힘드니까 제보해서 밝혀진 사건입니다. 참 부끄럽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소속 직원의 계약, 네.
그 다음이요. 청장님, 재판부의 양형기준 뭐라고 썼는지 보십시오. 시간이 없어서 제가 다 못 읽겠습니다만은 수행하는 직무의 공정성, 적정성, 청렴성 등 사회적 신뢰가 크게 훼손됐다. 통계청 직원의 죄책과 비난 가능성 매우 크다. 그래서 엄벌에 처할 수밖에 없다. A씨 범죄로 국민의 혈세는 낭비됐고 신뢰가 생명인 우리 통계청에 대한 국민 신뢰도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중대한 범죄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A씨 범죄가 방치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뭔지 말씀해 주시고, 제가 볼 때는 통계청의 계약 방식, 내부 통제 시스템,
예, 우선 소속 직원의 계약 관련 비리로 인하여 이렇게 말씀 지적을 받게 된 것이 굉장히 저에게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의원님 말씀대로 기본적으로 제도상의 문제가 루프를 만든 게 아니어서 계약 제도를 지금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관련된 내부 직원 교육이나 내부 감사 등등 모니터링 다 최대한 강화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본적으로 제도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제도를 계약 담당자가 직접 그 가격을 산출하고 참가업체를 지정하고 있었습니다. 그 제도를 바꿔가지고 전자조달 시스템을 활용해서 아예 계약 담당자 그 부분에서 접근이 안 되도록 바꿔놨습니다.
국세청도 보니까요. 어제 제가 보니까 국세청도 이러한 사건이 계속 일어나요. 그러니까
예, 소외 계약에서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절차 이 감사 정도 수준으로 지금 하는데 외부에 과거에 보니까 감사관이 감사원이 근무했던 분이나 검찰에서 근무했던 분이나 이런 분들을 개방 자격이 되는 분을 개방형 직위로 만들어 가지고 실질적인 감사 활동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근본적인 이런 재발 대책 방지가 되지 않겠어요?
예, 그 부분도 검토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통계청장님, 그 통계청에 그 계약을 하는 그런 건수들이 어떠한 사업들이 그렇게 많길래 이런 4년 동안이나 이런 그 정말 뇌물 수수 사건이 계속 일어나는지 저도 공무원의 한 사람을 겪었던 사람으로서 참 제 자신이 참 부끄럽습니다. 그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해서 그 별도로 위원장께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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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로 인쇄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보고드리겠습니다.
응? 아니 그게 아니라 공무원 했던 사람 입장에서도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자, 잠깐만요. 그러면 여기 지금 구자근 위원이 신청을 하셨는데 박성원 의원하고 지금 바꿨다 그러는데 일단 준비하셨으니까 김영환 의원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